여기 보니까 마이너스 루트 ax 플러스 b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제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고 뒤에서 그 역함수를 구해야 되는데 먼저 어, 여기서 a가 음수라는 게 문제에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에프엑스의 정의역이 루트 안에를 양수로 하는 x 값이겠죠. 아, 영 이상인가? 그러니까 ax 플러스 b가 영 이상이다라는 것이 이제 함수 f의 정의역이 될 것이고 이걸 만족하는 x의 범위가, 그 다음에 이 f의 치역은 이제 이 조건을 만족한다고 했을 때 루트가 영 이상이니까 마이너스 붙이면 영 이하. 그래서 전체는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겠습니다. 즉 에프엑스가 어, 마이너스 이 이하라는 이제 이런 치역이 나오겠죠. 이게 이게 왜 중요한가요? 이 치역을 파악하는 게 f의 역함수의 정의역이 이 치역이 되는 것이니까 그 점에서 중요해지게 되는 거죠. 하여튼 기역 얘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니은에 어, 이 함수 f의 역함수를 g라고 그랬으니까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y equal fx를 만족시키는 xy에 대해서 g는 x equal gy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함수 g를 구해서 이 문제를 풀어야죠. 그러면 이제 g를 구하는 건 어렵지 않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를 넘기면 그러니까 이걸 y라고 합시다. y equal fx. 여기 y equal fx라고 썼으니까 이걸 y라고 놓으면은 마이너스 넘겨가지고 y 플러스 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루트가 되니까 양변 제곱해서 y 플러스 이의 제곱 equal 제곱하면 그냥 ax 플러스 b가 되겠죠. 뭘로 나타내고 싶은 거예요? 이걸 x로 정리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좌변에 y 플러스 이의 제곱이 있는데 네, 우변에 b를 이항을 하고 그 다음에 a로, a가 영이 아니니까 a로 나눴을 때 요게 x로 이렇게 정리가 돼서 바로 이게 뭔가요? x가 gy가 되겠습니다. x가 gy. 그래서 이것을 이제 y를 x로 바꿔주면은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 gx equal a분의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b 요런 이제 f의 역함수 g를 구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 f의 치역이 요거였으니까 여기서 이 g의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 이하 이 범위가 정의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함수 구하는 건 별 문제가 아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이 g를 가지고 문제를 푸는데 디귿에 일 번, 이 번 그렇게 됐네요. 디귿의 일 번 조건이 y equal gx하고 y equal x가 서로 다른 두 교점을 갖는다. 어? 두 교점이라고 합시다. 어, 서로 다른 두 교점을 갖는다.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인가요? 이것도 항상 하듯이 gx equal x라는 방정식, 방정식이죠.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서로 다른 두 실근. 자, 여기 맞는데, 근데 여러분 이제 이 조건을 정리를 할 때 어떻게 되나요? 그냥 실수 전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게 아니죠. 그죠? 어. y equal x의 이것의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되겠지만은 g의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 이하가 되는 것이니까 여기서 이 조건이 이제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 이하인, 음, 마이너스 이 이하인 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어, 여기 중요해지겠고. 그 다음에 어, 이 번 조건이 디귿의 이 번 조건으로 있는 것이 이 여기서 이제 서로 다른 두 교점이 생길 때 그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이가 된다 그랬습니다. 어, 그러면 루트 이라는 얘기는 네, 이 두 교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이라는 얘기는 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지엑스가, 지엑스가 개형이 이렇게 생겼죠. 여기 a가 음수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위볼인 이 차 곡선이 돼서 어, G, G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하인 범위, 마이너스 이 이하인 범위를 정의역으로 하면서 여기서 두 교점이 생긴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두 교점이 생긴다는 얘기고 이 두 점 사이 거리가 루트 이라는 얘기는 여기 기울기가 일이니까 이 교점의 x좌표의 차가 일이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도 이제 파악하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니겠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시다. 요 방정식의, 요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이 거리가 루트 이라는 얘기는 베타와 뭐 우리가 일반성을 잃지 않고 알파보다 베타가 크다고 했을 때 베타와 알파의 차가 일이다라는 정보를 이 번에서 이제 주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이제 그리고 나서 자, 일단 뭐 식을 쭉 써가기 전에 리을에 있는 것이 리을. 리을에서 뭐라 그랬나요? 이 G에 대해서 y equal gx와 y equal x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에, 이 s가 a equal k에서 최대값 m을 갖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요 넓이, 바로 요 넓이죠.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이제 이 s에 대한 식을 써줘야 되겠습니다. 식을 써줘야 되겠는데 어, 이제 여기부터 가볼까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개요를 좀 파악을 해본 것이고, 디귿에 이제 일 번 조건부터 식을 써가도록 합시다. 이 방정식, 몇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이죠. 지엑스가 이 차 함수니까. 요게 이 차 방정식인데, 요 이 차 방정식이 이 특정한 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응, 특정한 범위에서. 그러면 gx equal x, 이걸 좀 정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gx equal x. 이게 gx가 요거니까 여기에다가 equal x를 붙였다는 얘기는 요 방정식이 이렇게 되나요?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b 나누기 a equal x니까 a를 이쪽으로 곱했다고 합시다. 이제 이런 이 차 방정식입니다. 이 차 방정식.
그리고 x제곱, 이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이 차항 썼고 일 차항이 사 엑스에서 에이엑스 빼니까 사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겠고 사 마이너스 에이엑스. 그 다음에 상수항이 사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사 마이너스 b. 자, 요 이 차 방정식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이 이하인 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에이비의 조건을 일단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일단 여기 디귿에서 에이비에 대한 조건이 나오고, 어, 그 다음에 디귿의 이 번에서, 이 디귿의 이 번에서 에이비에 대한 조건이 이제 나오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S의 이제 최대값에 대한 것을 에이비의 조건에 따라서 이제 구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문제 전체적인 틀이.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요 이 차 방정식이 마이너스 이 이하인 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겠다. 그런 얘기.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이게 그냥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그랬으면은 판별식으로 얘기가 끝나겠지만은 이렇게 특정한 범위에서 뭐 양의 실근을 갖는다든가 음의 실근을 갖는다든가 혹은 뭐 얼마 이상인 이하인 그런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조건을 판별식뿐만 아니라 대칭축도 고려해야 되고 상수항도 고려해야 되고, 어? 항상 이제 이 차 방정식의 해판별에서 고려해야 될 게 그거죠. 자, 그러면은 요 이 차 방정식이 이제 요 이 좌변에 있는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이렇게 생겨야 된단 말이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하인 범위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끔 이렇게 생겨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헷갈리지 않죠? 지금 내가 그린 요 이 차 곡선이 뭐 F도 아니고 G도 아니고, 그러니까 요 방정식에서 좌변을 얘기한 겁니다. 지엑스, 그러니까 지엑스, 지엑스 빼기 X인가요? 하여튼 그것도 아니고 그것도 정리한 것, 요 정리한 요 이 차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 이 차 방정식이 마이너스 이 이하인 이 범위에서 두 실근을 가지려면은 어떤 조건을 충족시켜야 되냐면은 첫 번째, 판별식이 양수여야 되겠죠. 어, 판별식이 양수여야 되겠습니다. 그럼 써봅시다. 판별식 사 마이너스 에이제곱 마이너스 네 배 사 마이너스 비. 판별식이죠. 요게 양수여야 되겠다. 요게 양수여야 되겠다. 요거 좀 정리 좀 해보면은 십육 없어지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팔 에이 더하기 에이제곱 더하기 사 비 요게 양수여야 된다. 예, 정리한 겁니다. 판별식이 양수여야 한다는 조건. 됐고, 그 다음 이 판별식 조건뿐만 아니라 판별식이 양수라고 해서 마이너스 이 이하인 범위에서 두 실근을 갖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또 뭐가 돼야 되겠어요? 대칭축, 대칭축 조건을 살펴봐야 되겠다. 대칭축이 어찌해야 돼? 마이너스 이보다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대칭축의 x좌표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 된다고. 그럼 여기서 어, 요 이 차 함수의 대칭축이 마이너스 두 배의 사 마이너스 a. 그렇죠? 여기 대칭축 x equal 요놈, 이게 대칭축이 되겠죠. 얘가 어찌해야 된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야만 이제 그 범위에서 두 실근을 가질 수가 있겠다. 이겁니다. 그럼 이것도 좀 암산해서 정리를 해가면서 가면은 어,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은 사 마이너스 a가 사보다 크다. 맞나요?
부등호 바뀌어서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럼 뭐예요? A가 영보다 작다. 어? 그래서 이 부등식 정리한 게 지금 A가 영보다 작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A가 영보다 작다. 대칭축 조건이. 그 다음 세 번째로 보통 우리가 이제 상수항 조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내가 상수항 조건이라고 얘기했던 것은 양의 실근이냐 음의 실근이냐 여부를 논의하기 위해서 영에서의 함수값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그걸로 했던 것이니까 이제 상수항이라고 표현을 했던 것이고, 여기서는 이제 상수항이라기보다는 뭡니까? 마이너스 이에서의 함수값을 따지는 거죠. 마이너스 이의 함수값이 양수여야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 바로 집어넣죠. 마이너스 이의 함수값, 요 함수값이 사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를 앞으로 꺼내면은 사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b 되겠죠? 어, 지금 이제 다 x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은 겁니다. 얘가 어찌 된다? 얘가 양수여야 된다. 얘가 양수여야 된다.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플러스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상수항이 다 없어지고, 그 다음 이 에이 마이너스 b, 이 에이 마이너스 b가 양수다. 이 에이가 b보다 커야 된다. 이 조건을 얻게 되는 것이죠. 이 조건. 그래서 이제 디귿 조건, 디귿 조건과 디귿, 디귿의 일 번에서 나오는 것이 A, B에 대한 조건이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시켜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또 무슨 조건까지? 또 이 두 점 사이 거리가, 교점, 두 교점 사이 거리가 루트 이라는, 즉 알파 베타 차가 일이라는 이 조건까지도 이제 만족시켜야 되겠습니다. 요거 식으로 써봅시다. 요거 식으로. 어, 요거 식으로 써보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이 알파 베타가 어디서 나온 거죠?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실근으로서 알파 베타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상의 조건을 만족시킬 때, A, B가 이상의 조건을 만족시킬 때 그 방정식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였던 겁니다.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일이어야 한다는 그 필요 조건을 A, B를 어떻게 표현해요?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 합과 곱을 하니까 이 차를 쓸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이것도 여러분 어, 맥락만 일치 않으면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이 되겠죠. 하여튼 써보면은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사 마이너스 A, 어, 마이너스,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A 마이너스 사죠. 두 근의 합이 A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합의 제곱에서 그 다음 뭐래요? 곱의 곱의 네 배를 빼줘야 이게 뭐죠? 이게 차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이게 얼마가 된다는 얘기예요? 요게 일이 돼야 한다는 것이 디귿의 이 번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조건이 되겠죠. 필요 조건. 자, 그러면 이것도 정리를 해보면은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하고 상수항 십육 마이너스 십육 여기 없어져서 기분이 좀 좋아지고, 그 다음에 플러스 사 비 이퀄 일. 자, 요 조건식이 필요 조건으로서 말 그대로 필요하다는 게 디귿의 이 번 조건이 되겠습니다. 디귿의 이 번 조건. 그러니까 지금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 문제에서는 자, 요거 이렇게 씁시다. 그냥 단순하게 나열해 보면 요 일 번 조건과 요 이 번 조건과 요 삼 번 조건과 요 사 번 조건을 모두 다 만족시키는 A, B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쯤 되면은 이제 뭐예요? 사실 이 차 방정식의 해 판별에 대한 얘기는 여기서 이제 이 세 가지 사항으로 정리가 되는 것이고, 이쯤 되면은 변수 관리하는 겁니다. 어, 변수 관리하고 그러니까 무슨 조건이, 어떤 조건이 예, 충족되어야 하는 가운데 우리가 뭘 구해야 되는 것인지, 그럼 이 연결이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인지 변수 관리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뭘 구해야 되냐? 리을에서 넓이가 최대일 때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넓이가 최대가 되는 그런 상황을 그 문제로 해결을 해줘야 되겠는데, 그럼 넓이식을 써야 되겠네요. 넓이는 뭐였어요? 넓이는 요겁니다. 요거. 요 넓이. 요 넓이. 어떤 넓이? 어, 지엑스하고 x, y equal 지엑스하고 y equal x로 둘러싸인 부분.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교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정의를 했으니까, 작은 것을 알파라고 하고 큰 것을 베타라고 했으니까, 어, 여기 s라는 것은 알파부터 베타까지 여기 gx 빼기 x를 정적분한 식이 될 것이고, 그렇죠? 이 식이 될 것이고, 그 다음, 어, 이건 여러분 너무 많이 해봐서 공식을 다 기억하고 있죠? 공식 다 알고 있죠? 뭡니까? 이것은 알파 베타를 알 때 육분의 일하고 이차항의 계수의 절대값. 근데 여기서 이차항의 계수가 뭐예요? 그래서 이차항의 계수가 지엑스의 이차항의 계수 a분의 일이죠. a분의 일. 근데 a가 음수인 걸 알고 있으니까 아, 그냥 이렇게 써볼까요? a분의 일. a분의 일의 절대값. 그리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요게 이 y equal gx하고 y equal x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가 되겠습니다. 그 이런, 이런 거 하다 보면은 꼭 학생들이 이런 질문해. 선생님, 이런 공식 막 써도 되나요? 됩니다. 어, 돼요. 어. 나도 알고 내 친구도 알고 다 알고 있는 공식을 그냥 증명 없이 썼다고 해서 감점한다? 이거 웃기는 채점이지. 그냥 막 쓰세요. 막 쓰고 시험을 보고 나서 시간이 남으면 이거 증명해주면 됩니다. 정확 마음에 걸리면 이런, 이런 적분식 하나 써주면은 충분한 거예요. 그러면은 뭐 계산만 생략한 거지. 식 맞게 썼고 진행 과정 맞게 썼는데 누가 시비를 걸겠어요. 이런 거 과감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남으면 한 번 더 고민을 해보고. 근데 여러분 이제 시험을 봐봤으니까 알겠지만 시간이 남을 가능성은 별로 많지 않죠. 어, 무슨 얘기야? 쭉쭉쭉쭉 진행해 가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엄밀하게 논의를 해갔냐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더 많이 풀고 답까지 구하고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배점에서도. 어, 그런 거니까 쭉쭉 진행해 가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거 과감히 쓰시고, 자, 하여튼 여기까지 왔으면은 지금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일인 상황이고 a가 음수니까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육 에이분의 일입니다. 뭐가? 저 넓이가 y equal gx하고 y equal x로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가 마이너스 육 에이분의 일이란 얘기예요. 뭘 구하라고? 이게 a가 얼마일 때, 그러니까 a가 뭐라 그랬죠? a가 k일 때 이 s가 최대값 m을 갖는다. 그 얘기니까 이 넓이가, 저 둘러싸인 영역의 넓이가 a가 얼마일 때 최대가 되냐 그 말입니다. 그러면은 어떤 조건을 충족하는 가운데 여기 여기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동그라미 일, 이, 삼, 사를 충족시키는 A, B에 대해서 이것의 최대값이 A가 얼마일 때 나오냐 그 얘기잖아요. 그럼 얘기가 어떻게 하겠어요? 이 네 개의 조건으로부터 A의 범위가 나와서 A의 범위가 나오니까 요놈의 최대값이 그 범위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결국은 이 일, 이, 삼, 사를 종합했을 때, 종합한다는 게 수학적으로 무슨 표현이에요? 연립했을 때, 이 네 개의 필요 조건들을 모두 종합했을 때 이 A의 범위가 어떻게 되길래 이제 최대값이 어떻게 나오느냐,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럼 가봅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변수 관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만히 보니까 여기 일 번 조건, 일 번 조건에 있는 식하고 이 번, 사 번 조건에 있는 식하고 똑같죠? 좌변이 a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사 비. 그럼 이게 영보다 크다라는 게 있고 일보다, 아, 일과 같다라는 게 있네. 근데 일이, 이면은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잖아요. 그러면 사 번 조건이 만족이 되면은 일 번 조건은 자동으로 충족되는 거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겠습니다. 어. 우리는 뭘 하면 돼요? 일, 이, 삼, 사 번을 연립한다는 얘기는 이, 삼, 사 번을 연립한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다. 그 얘기고, 자, 이제 이, 삼, 사 번을 어떻게 연립할지 이게 좀 부담이 되죠. 부등식하고 등식이 막 섞여 있다 보니까 부담이 되는데, 자, 일단, 자, 이제 이런 눈깔 또 잘 관찰을 해봐야 될 텐데, 여기 마이너스 팔 에이 플러스 사 비하고 이 에이 마이너스 비가 있네. 이게 뭔가 관계가 되죠. 그러니까 이 사 번의 등식에다가 삼 번의 부등식을 이용해서 뭐 얘기할 게 이제 생긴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죠? 이게 생긴다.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비가 양수니까 이것을 이렇게 변해 봅시다. 지금 a제곱 마이너스 일, 일이 이 네 배의 이 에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뭐 하려고 내가 지금 이렇게 변형을 했지? 이 에이 마이너스 b 꼴이 나오게끔 하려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 것이죠. 그럼 얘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이게 양수란 얘기입니다. 양수. 무슨 얘기예요? a제곱이 일보다 크다는 얘기다. 다시 말해서 a가 일보다 크든지 또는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든지 하다는 얘기다. 그 얘기죠? 뭐 틀렸어? 삼 번식에서 삼 번식에서 등호가 들어간다고요?
마이너스 이에서의 함수값이 양수여야 마이너스 이보다, 아, 마이너스 이 이하구나. 미안합니다. 예, 등호가 들어가야 되겠네. 미안합니다. 여러분 지금 안 그래도 복잡해 죽겠는데, 네? 미안해. 자, 요, 요거 간단한 거예요. 마이너스 이 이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이에서 뭐, 요, 요렇게 둬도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마이너스 이 이하인 실근이 두 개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이 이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서의 요 함수값이 영 이상이다 그래야 되겠네. 미안합니다. 아, 여기 등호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여기 등호 들어가고. 딴 건 문제 없죠? 음. 그래서 어떻게 돼? 여기 등호가 들어가니까, 여기 등호가 들어가니까 여기 등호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등호 들어가는 거고, 여기 등호가 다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맥락 놓지 말고 뭐 하고 뭘 연립한 거예요? 지금 여기 동그라미 삼 번, 사 번 연립한 결과 이렇다는 얘기예요. 동그라미 삼 번, 사 번 연립한 결과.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이 번까지 연립을 하면 A가 음수라고 그랬으니까 요것이 결론이 되겠습니다. 그럼 무슨 얘기예요? 동그라미 일, 이, 삼, 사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A의 범위가 이렇다는 얘기죠. A가 마이너스 일 이하다. 어. 그래서 결국 이제 최종적으로 우리가 푸는 것은 A가 마이너스 일 이하일 때 마이너스 육 에이분의 일 요놈의 최대값을 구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최종 결론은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S가 최대가 되는데 그 S의 최대값이 육분의 일이 나온다. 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 문제에서 K에 해당되는 것이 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large M에 해당되는 것이 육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끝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기 역함수로 구하, 역함수를 구하는 과정에서 정의역을 정확히 놓치지 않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우리가 다루는 어떤 본령은 이 이 차 방정식이 마이너스 이하인 두 실근을 가지려면은 판별식 조건, 대칭 조건, 뭐 상수항 혹은 어떤 특정 함수값 조건, 이 세 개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된다. 그리고 어 이제 이 문제, 이 문제의 전체적인 틀에서 보면은 결국은 이 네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에이비에 대해서 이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상황이었다. 그 맥락을 잃지 않고 변수 관리를 잘 해주면은 이런 문제를 잘 해결해 줄.